많이 먹어라 언니.
응?
배불러. 나도 뭐 먹으러 가야 되는데.
또?
나 친구들이랑 곱창 먹으라 그랬어. 아, 좀 서서 먹을까?
여기서 많이 먹지 마라.
쉽지 않습니다. 오늘 서울 경기도에서
아, 배불러.
문을 닫은 가족 등 8명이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발 나도 하나만 먹자.
어떤 특정한 장소가 감염의 위험성.
나약하다.
하남 순환고에선.
빵 파티. 아, 이거 서비스로 주신 빵. 요거는 데워 먹으라고 한 빵. 아, 이거 어떻게 보관해 맛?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네, 언니. 소금빵 무조건 냉장 보관해라고 했고, 땡초 크림치즈. 요거는 크랜베리 스콘. 크로와상이랑 여기 메르사티정에서 산. 그리고 먹던 쿠키. 이게 학원정이라고 옵스에서 진짜 유명한 그거고, 아이 슈크림은 옵스 슈크림인데 맛이 생각보다 없었어. 집에 있는 동안 정리 다 하고 움직여가지고 놀랍게도 지금 내가 곱창을 먹을 수 있는 배를 만들었어. 그래서 동생이랑 인생 네컷 찍고 난 다음에 곱창을 바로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나 오늘 눈매가 너무 이쁘네 진짜. 어머, 너무 이쁘다.
Call me a saint, but you know I'm a stranger. Unable to do what you want.
아, 귀여워. 너무 상큼하다.
You think I'm a thinker.
보통 젊은이들 이렇게 나올 때 이렇게 꼭 찍어요.
아, 나 젊은인데? 근데 그것이 뭐 이거 있는데.
이 벌어진 거 봐.
나 곱창 먹으러 가. <laughs> 이렇게 먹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나 이거 엄마 화장 따라 어린애 같지 않냐? 나 오늘 되게 어색해가지고. 몇 시에 찍었는데? 2시. 언제 끝났는데? 4시. 한 47kg 만들 예정. 대박. 취한다. 빵. 이거. 버터구이 없으시? 네. 니는? 양송이. 아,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빵은 담는다. 뜯어 먹을 사람 저요. 진짜 나 돼지인 게 꿈에서도 먹는 꿈 꾸고 <laughs> 어제 하루 종일 먹고 새벽 4시 반에 잤는데 지금 8시인데 빵 먹어야지 빵 먹어야지 이 생각에 3시간만 자고 일어나 버렸네. 와, 나 진짜 돼지다 진짜. 나 어떻게 참았냐 지금까지. 그리고 나 어제 곱창 먹었는데 곱창 냄새가 머리에서 나가지고 머리 안 감고 잤거든. 그래서 이 냄새들을 일단 씻겨내 버리고 다시 새로운 마음, 새로운 뜻으로 오늘 하루 먹방데이를 선포합니다! 아니, 크림치즈인데 이게 케이크 한 조각과 딱딱합니다, 보기에는. 내가 하루에 3kg 찌는다고 어제 말을 했었는데 몇 킬로가 쪘는지 한번 볼까요? 어제 근데 먹은 무게만 한 3kg 될게요. 진짜. 뚱뚱. 오, 45kg. 좋아요. 스콘을 먹어볼까? 이 뭐 이름 모르 이걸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이게. <gasps> 고구마빵도 있고요. 우리 어제 신전 떡볶이도 있고 빵에 케이크에 오늘도 케이크 엄마 생일이라서 또 새로운 케이크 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 허니 교촌을 누가 남겼는데 저희가 남겼어요 어제. 죄송해요. 이 단호박 이걸 쳐다도 안 볼 거니까 이제 이거는 절로 가. 아침부터 아메리카노 사 먹을까? 우유랑 먹을까? 일단 우유 사러 가야겠다 그래. 그리고 버터. 조금 오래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줘 얘들아. 먹을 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거 던킨. 그리고 이거 얼음 깨먹는 거 뭔지 알죠? 설탕 깨먹는 거. 이렇게 과일만 좀 먹어볼까? 아니야, 먹을 게 너무 많아. 어떡해. 내 배가 진짜 한정이 돼 있으니까 계속 계속 소화시키면서 계속 계속 먹을 거예요. 계속 계속 소화시키고 또 먹고. 근데 또 많이 먹으면 또 배탈이 나버리면 한 번에 다 못 먹잖아. 그러면 또 안 되니까 이제 길고 얇게 많이 저걸 다 먹을 예정. 아침 우유를 미리 사고 <laughs> 준비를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우유 좀 사고 올게요. 아침부터 이제 부지런히 움직여줘야지 또 먹을 수가 있으니까. 상쾌한 마음으로 일단 가볍게 일단 200을 샀고 나중에 마트 열면은 2리터씩 4리터를 사서 먹을 거예요. 가벼운 발걸음. 딴딴 따라란. 네, 아주 경건하게 새로운 새마음을 먹기 위해서 일단 한번 샤워를 했고요. 이거 뭐지 이거? 맛있게 맛있는데 제가 먹고 싶은 건 베이글 아니면 맛있다. 햄치즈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아, 일단은 케이크가 조금 먹고 싶었거든 어제. 나와주세요. 아주 전략적으로 먹어야 돼요. 아주 전략적으로. 1차로. 맛있는데? 잠깐만.
냉장에서 맛있는 거 진짜 맛있는 거다. 나는 그 슈크림빵보다 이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맛있네. 이게 겉바속촉 같은 느낌이고, 아니, 크림치즈인데 이게 식어도 맛있네. 냉장에도 맛있고. 베이글인데 땡초 양파 베이글? 하여튼 뭐 그런 거. 그다음에 이거 베이컨이 경계가 돼 있으니까 베이컨을 경계로 다음 베이컨 직전까지 한번 이렇게 뜯어볼게요. 케이크 한 조각과 가볍게. 베이글. 이렇게 필링이 들어가 있는데 이가 4개가 없어가지고 많이 먹으면 아파. 커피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평소에. 물리지 않는 그런 맛. 그 다음은 진짜 크게 먹고 싶은데 어제 많이 먹어서 여기 헐었어. 어떤 맛인지 상상이 가시죠? 위에 치즈가 딱 발려있고 베이컨이 들어가 있네. 어머! 안에 맛있다. 맛있어. 맛있네. 내가 이 집은 빵을 잘할 것 같았어. 뒤적뒤적. 오늘 많이 먹으려고 큰 상을. <laughs> 이거는 내가 한번 시식해보고 맛있어서 바로 샀던, 이거 어디 샀지? 메스르 아티정? 거기였던 것 같은데. 으아! 미쳤다 이거. 딱딱합니다 보기에는. 뒤에는 약간 비스켓 같은 느낌이고요. 약간 겹겹이 쌓여, 페이스트리 같이 쌓여져 있고 호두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견과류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고. 이거 그냥 정말 커피 생각나나 나. 아직 10시도 안 됐는데. <laughs> 안 되겠다. 하나 먹어야겠다. 양념인 거 알죠? 차가운 치킨을 대할 때는 빵이 싹 내려가는. 동생이랑 점심 먹기로 했는데 동생이 아직 11시 반까지 자고 있어가지고 일단 그냥 그래요. 드디어 저희 동생님께서 깨어나셨네요.
아, 어제 내가 진짜 피곤했던 것 같아.
혼자서 빵 야금야금 먹고 있었다. 벤치에 닭강정 사올까 아니면 아 닭강정 아니라 닭갈비.
볶음에도 먹고 싶은데.
네, 오늘 점심은 이제 빵 먹고 느끼한 걸 많이 먹었으니까 이제 또 다른 종류를 먹어줘야 되거든요. 알죠? 우리의 맛과 멋을 찾아서 양념 닭갈비와 된장찌개와 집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야채 가게에서 두부를 한번 샀고요. 고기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다진 마늘이랑 파? 뭘 넣더라? 된장찌개.
바꿔줘.
아, 어떻게 가져가지?
진짜.
아, 이것도 맛있던데.